궁금러들, 너희들은 부모님들 보면서 언제 나이가 드셨구나 하고 느껴? 나는 거울을 볼 때 하나둘 보이는 새치를 보면 새삼 내 나이를 실감하게 돼. 그런데 내가 정말 바쁘잖아. 방송하랴 사업하랴 몸이 10개라도 부족한데 일일이 새치 커버 염색하는 게 여간 번거로운 일이 아니더라고. 내 이런 고민을 알고 주변 지인들이 새치가 많지 않다면 간단하고 빠르게 커버하기 좋은 제품이 있다고 추천해 줬거든. 그래서 내가 궁금러들에게도 소개하려고 해. 라피타의 라피타 타투 헤어 틴트야. 내가 이 제품을 추천받고 나서 궁금해서 찾아봤거든. 근데 엄청 유명하더라고. 누적 판매 수량이 단기간에 무려 43만 개를 돌파한 헤어 틴트계의 인기 상품이래. 많은 사람들이 써봤다는 건 그만큼 제품력을 인정받은 거겠지. 그러니 내가 누구야? 개그계의 똑순이 아니겠어? 내 몸에 바르는 건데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꼼꼼하게 살펴봐야지. 일단 파라벤, 향료, 합성유가 전혀 들어있지 않는 자연유래 성분으로 만들어졌대. 그래서 새치 커버 염색을 하기 어려운 임산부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정도로 믿을 수 있는 성분들로 만들어진 제품이야. 핵심 성분을 살펴보면 머릿결을 건강하게 케어하는 데 도움을 주는 다시마 추출물, 동백나무씨 추출물, 인삼 추출물 등이 들어있대. 단순히 새치 커버만 되는 게 아니라 윤기 있는 머릿결에도 도움을 준다는 거지. 게다가 이렇게 좋은 성분들이 들어있는데 가격도 저렴해서 일상생활 속 아무 때나 편하게 쓸 수 있다네. 아무래도 나는 살림을 하다 보니까 가성비를 따질 수밖에 없거든. 그래서 더 마음에 들어. 새치 커버 제품 써본 궁금러들, 새치 좀 가려보겠다고 손이나 두피, 옷에 묻어서 고생한 적 있지. 특히 염색 제품들은 한 번 묻으면 쉽게 안 지워지잖아. 근데 라피타 타투 헤어 틴트는 두피에 전혀 묻지 않고 새치에만 발린대. 못 믿겠다고? 내가 직접 보여줄게. 봐봐! 내가 지금 여러 번 손에 막 발랐잖아. 하나도 하나도 안 묻어났지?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고? 와, 두피에는 묻지 않는 특수한 구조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자세히 보면 붓펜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제품을 발라도 새치에만 틴트가 발린다고. 정말 신통방통한 아이디어 아니야? 정말 좋은 제품이지. 그럼 어떻게 쓰는지 내가 지금부터 알려줄게. 먼저 캡을 돌려서 열고 이렇게 새치 부분에 헤어 틴트를 세워서 짧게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발라주면 돼. 헤어 틴트를 바를 때 5회 이상 연속으로 발라주면 아주 좋다는 거 잊지 마. 그럼 이제부터 내가 발라볼게. 바르면 바를수록 착색이 되거든. 틴트를 바를 때 모발을 팽창시켜서 큐티클에 치자 추출물 등 착색 유효 성분이 침투해서 착색이 되는 거래. 그런데 이렇게 바르고 나면 묻어나지 않냐고? 걱정하지 마. Don't worry. 바르고 나서 10초 정도 바짝 말리기만 하면 끝나. 끝! 진짜 편하지? 마커 타입이라 건조가 빠르니까 떡지지 않아서 바른 후 바로 외출도 가능해. 손이나 옷에도 묻어나지 않고 말이야. 그리고 색상은 다크 브라운, 블랙 두 가지거든. 다크 브라운은 특히 한국인들의 피부톤에 잘 어울려서 자연스러운 연출이 가능하대. 그리고 나는 새치가 잘 보여서 진하게 가리고 싶다 하면 블랙을 선택하면 돼. 어때? 새치 커버하고 나니까 10살은 어려 보이지 않아? 같은 나이라도 새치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확실히 나이 들어 보이거든. 새치가 고민인 궁금러들 한번 써봐. 큰 시간 들이지 않고 쉽고 편하게 잃어버린 나이를 되찾을 수 있다고. 그리고 사이즈가 작고 가벼워서 가지고 다니기도 편하고 외출에서도 가볍게 사용할 수 있어. 중요한 약속이 있을 때나 모임이 있을 때 핸드백에서 꺼내서 슥슥 바르기만 하면 돼. 이제 연말이 다가오니까 동창회나 송년회 등 모임 많잖아. 그동안 새치 때문에 고민이었다면 라피타의 라피타 타투 헤어 틴트로 새치 감쪽같이 커버하고 자신 있고 당당하게 나가보는 건 어떨까? 한껏 젊어진 모습으로 좋은 추억 많이 만들 수 있을 거야. 그럼 안녕!